안녕하세요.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딸러입니다. 이번 차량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앞서 성능 기록 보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. 현재 이 차량 조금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. 하지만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 완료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하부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볼 텐데요. 이 차량은 약 4mm로 약 50%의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. 정면에서 보셨을 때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어서 앞쪽 현가 장치 살펴보겠습니다. 앞바퀴쪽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엔진과 미션 쪽 미세 누유 있는지 보실 텐데요. 먼저 미션 쪽부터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옆쪽에 엔진 오일팬 쪽도 보시면 역시나 누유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바디프레임 보시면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이어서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현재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청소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다음은 오일 체크기를 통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약10% 이상의 수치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약 500km 정도 주행하시고 체크하시면 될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다음으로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저희 배달의 딜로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오토 스캐닝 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오토 스캐닝 진단해 본 결과 고장 코드 하나 없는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. 이어서 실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. We chase the leading. Turns the sun rays 이어서 차량 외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본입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범퍼와 그릴 부분 보시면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이어서 헤드라이트 보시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프론트 핸더 큰 흠집 없이 매끄한 모습 볼수 있고요. 휠 컨디션 보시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사이드 미러부터 도어 쪽 보시면 흠집 없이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뒤쪽 오셔서 테일 램프 보시면 현재 깨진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. 이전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운전석 쪽 리어 핸더부터 도어 쪽 보시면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. 사이드 미러 보시면 현재 파손된 부분 확인됩니다. 이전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운전석 쪽 프론트 펜더 보시면 흠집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됩니다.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꼭 좋은 선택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